여기 오아시스거든요? 스머프의 마우가 맞조합 비슷하게 갈 것 같아요. 아, 주노브리, 쿼츠, 애쉬, 스토커의 리퍼거든요? 가자! 팔콘 화이팅! 속도감을 빠르게 가져가는 조합이에요. 이제 파라 poking각을 피하면서 거리를 좁히는 게 중요해요, 팔콘은. 턴에는 그림이 중요할 것 같거든요? 돌파. 지금 잠시만 팔콘 피 관리 안 되거든요? 이렇게 교환이 났을 때 딜러랑 탱커의 교환은 좀 나빠요. 이러면은 Twisted Minds가 첫 싸움 가져가는 그림이 될 것 같고요. 예, 잘 버텨내면서 들어가줘야 됩니다. 궁극기 먼저 들어가줄 거거든요? 거점은 가져왔고요. 이번에는 이제 궁극기 좀 빼내는 싸움으로 가야 되거든요. 힐러궁 다 썼거든요. 케이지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죠. 네, 궁극기 세 개 다 털어냈고, 어, 필더 바티스트? 아마 불사장치를 좀 활용을 하려고 가, 하는 것 같아요. 케이지? 케이지? 그렇죠. 지금 케이지 하나만 쓰고 지금 상당히 좋은 한타 가져왔거든요. 지금 어쨌든 지금 Twisted Minds의 궁이 한 개도 없어서 요턴 TwistedMinds 좀 힘들 수도 있겠는데요. 트위스티드 마인즈가 크랙 내는 거 중요할 텐데, 아, 필더가 갔어요?
들어가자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필더 어, 이러면 트위스트 밥이라던가 어!
이거 일단 거점 게이지 유지해주면서 가야겠죠? 아, 이거는 사고인데?
버티까지 힐을 못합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빠르게 줘야 돼요.
체력이 없어요.
줘야 돼요. 주고 다시 가야겠죠?
잡아내줬고 스머프던 거고요.
진짜 마지막 한타인데 치요는 궤도를 써버려서 이게 유지력 면에서는 TwistedMinds 유지력은 좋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보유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도 이번에 팀팔 변수를 걸 만한 무기는 많은데 문제는 시...
증폭 매트릭스 먼저 올리면서 거점은 올렸고요.
그래서 그냥 불리한 자리 내주고 용광로 갑니다.
바로 가야 돼요.
들어가요. 다
아, 이렇게 되면은 안 되거든요?
일 라운드 트위스트 마인즈입니다. 고지대를 한번 내어줬을 때 retake가 어려웠던 점, 네.
아, 이게 나 조용히 할까?
그 거리 조절이 어려웠을 때 정말 잘 풀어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트마에서 딜러 크랙이 나줘야 된다고 하는 순간 나버려서 <laughs> 아씨, 잠깐만요.
그러니까 초반부에 저희가 조합을 보고 트위스트 마인즈와 트위스트 마인즈가 마지막에 정점을 딱 찍게 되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상황을 만들어놨습니다.
오케이, 다시 가봅시다. 다시 가봅시다. 자, 이제 에코로 가져가면서 파라를 좀 더 봐주겠다라는 거거든요.
이제 이 라운드 홀가운드에서도 사실 파라라는 게 메인 딜러가 먹히지 않은 모습 가져가기 위한 서포트.
파라 거슬렸다 이거예요. 근데 자리 돌려깎기 잘해줘야 되는데 치요가 아, 이렇게 가면은 안 되거든요.
어? 자, 저희가 과거 그 엘비비디 세븐도 필드를 보냈고 주요 관건이 트위스트 마인즈인데 또 약간의 이점이 있는 순간적으로 근데 이런 식으로 체력이 너무 많이 빠지면 지금도 빠졌잖아.
이게 주노가 없으면 유지력이 너무 딸려서 이거 딜러진에서 해줘야 됩니다. 겐지다 보니까 짧아서 거리가 거리 좁혀나가는 그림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팀 팔콘.
하이퍼링이 빠졌기 때문에 거리를 좁히는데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죠.
<gasps>
아니, 코츠!
커츠가 오늘 에임이 좀
아, 너무 잘 쏘는데요, 코츠? 어, 이거 팔콘 많이 흔들립니다.
잘 맞는데요? 빨리 재정비하죠.
또 거리는 이미 근데 또 교환 상태에서 유지력은 트위스트 마인즈 밥까지 케이지까지 상황이기 때문에 포커싱이 정말 예술로 들어맞지 않는 한 게다가 공부 오 분 상태예요.
이게 무조건적으로 궁극기 싸움이 될 턴인데 트위스티드 마인즈의 궁이 다 차버려서 진짜 비상이에요. 팔콘 비상이야. 이거 먼저 킬 올려내는 거 아니면 조금 어렵거든요? 지금 마지막 한타 될 수 있어요.
사실 이거 그냥 트위스트 마인즈가 먼저 아니 주도권 잡고 있으니까 안 내고 그냥 스모크와 케이지를 가둔 다음에 뽑아내는데 문제는 바로 그냥 코치를 뽑아냈고 맡기는 광선 집결 포화 아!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진짜 집중해야 돼요. 필더. 그렇죠. 먼저 잡고 케이지거든요.
엘비비디 세븐! 세 명을 보냅니다. 자, 그래도 그래도 복제 유지력 value 살려내면서 돌파 해내야겠죠.
그래도 그래도 해야 돼요. 그래도 해야 돼요. 스토커 해야 돼요.
이 덩치 둘.
<laughs> 잠깐만.
여기서 그래도 팔콘이
<laughs> 우가우가 뭐야? <laughs> 좋았다.
간다면 자, 그래도 이번에
오케이. 야, 이번 메타 우가우가예요.
끝내기 위한 거 돌파 맞자!
<laughs> 자, 용검. 자, 숨 돌릴 틈 주지 않겠다거든요. 숨 돌릴 틈 주지 않겠다. 정리 빠르게 해내면서 빠르게 해야 됩니다.
좋은데요?
빠르게.
네. 네.
지금 템포 자체가 빠르지가 않아. 잘하는 템포가 있는데 그 잘하는 템포가 지금 안 보여서 쿼츠의 변수 조심해야 되거든요.
음. 자, 팔콘이 한 번 더. 확실히 이런 식으로 마인드가 유리하다 보니까 거리만 벌려주면 위기예요, 위기예요, 위기예요.
자꾸 쿼츠한테서 변수가 나버려서 이게 지금 너무 나쁜 그림이에요. 스머프 살아야 됩니다. 스머프 살아야 됩니다. 큰일 나요. 네, 살아주고요.
열어주고 그게 좀 다 대시로 왔어요.
근데 엠씨디 지금 궤도광선이 조금 더 빨라가지고, 아, 잠시만요.
팔콘이 이후에 아, 그래도 그래도
시간이 끌리면
그래도 교환이기는 하거든요.
네. 유지력이 차이가 나서 핑퐁을 통해서 이득을 봐야 됩니다.
근데 아, 이 궤도광선
궤도광선
아, 잘렸고요.
궤도광선 오아시스는 트위스티드 마인즈가 가져가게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터치가 된다고 궁극기가 따라오기에는 꽤 나, 많이 남아 있어요. 팔콘이 케이지투로 마무리. 어, 이번 오아시스에서
아, 아, 한빈이 들어오네요. 네, 한빈이 들어왔습니다.
딜러 쪽에서 차이가 있다 보니까 거야 또는 그러니까 어쨌거나 지금 메타의 그 정석 해봐.
한빈아! <laughs> 한빈아! 이제 붙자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강제적으로 팔콘이 들어갈 수 있는 전쟁이 바로 이런 전장입니다.
우리 꽝 붙자 이건데 이제 팔콘이 좀 선호하는 맵이고요.
안 들어올 거야? 그럼 거점 우리가 다 먹을게. 네. 실시간 피드백이거든요.
뉴정씨는 사실상 한빈이 해줘야 돼요.
예. 네, 그게 조율 속도가 정말 빠르기 때문에 말이에요. 또 워낙에 또 친하잖아요.
뉴정씨는 믿습니다. 팔콘. 가장 잘하고 또 자신 있는 맵이니까.
화면에서도 네, 엠씨디 선수 그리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콘 화이팅! 오케이, 팔콘 화이팅!
코 캐서디
가봅시다. 스토커 캐서리, 한빈의 마우가.
파라 경 프로퍼가 암살에 대한 부분도 분명히 생각할 거고요.
이제 트위스티드 마인즈는 이제 같은 조합으로 들고 왔고요.
근데 지금 한빈의 터질 듯한 심장 빠졌고
돌파.
쿼츠를 먼저 노리는데,
아하.
아 같이 못 들어갔어요.
아, 이거 교환이거든요?
네. 그래도 일단 교환.
교환이에요. 뒷라인 잘 버텨주면서 가져가야 됩니다.
어! 어! 이런 거!
이렇지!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이런 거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프로퍼가 선을 분명히 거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좋아요.
그러면 에비세븐의 공다 실제로 그게 나왔습니다.
이겁니다. 이게 거리가 좁아지면은 프로퍼가 할 수 있는 게 많아지기 때문에 좋아요.
그렇죠. 어쨌거나 대치하는 상황이 아니고 밀고 들어가는 도 나올 수 있지.
이거예요. 이제 탱커 교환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제 나올 수 있는 그림이었거든요.
탱커 선택 기타를 만들어냈었던 팔콘이었었고요.
계속 이런 식으로 가줘야 됩니다.
확실히 조금 또 들어갈 준비하죠.
차라리 한빈을 미끼로 들어가더라도, 예, 이런 식으로 계속 딜러 쪽에서 크랙이 나주면 할만해져요.
돌파 돌파 돌파. 그리고 공주 때리고 때리고 다시 한번 앞쪽. 터질 듯한 심장 빠졌고 이러면은 석양궁으로 추가적으로 더 밀고 들어갈 수 있죠.
석양 자리 밀어내면서.
석양 맞습니다. 터치!
아, 급하지 않아도 돼요.
이런 식으로 계속 쫓기다 보면은 애쉬 파라가 무적기를 넣지 못해요.
이렇게 되면 급하지 않아도 돼요. 빠르게 정리되는 그림일 거거든요. 네, 이거예요. 이제 마우가 살짝 늦게 잡아줘도 되죠.
이게 뉴 정크 시티죠.
늦게 잡아줘도 돼요.
빠지더라도 죽단 말이에요.
우리 죽으면 안 돼요. 우리 죽으면 안 돼요.
자, 끌렸고요. 까지 마무리 시킵니다.
나이스. 일 포인트. 나이스.
일 대 영 팀. 결국 뭔가 트위스트 마인드의 조합 자체가 선템포를 과감하게 잡기에는 약간 어느 정도 어려움이 있는 받아 쳐내야 되는 조합이에요.
이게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블리스의 집결이 오기 전에 이제 팔콘이 잘하는 빠른 템포 먼저 갈 것인지, 또 쿼츠의 밥도 차고 포워도 오기 때문에 이 턴의 싸움을 어떻게 거느냐가 좀 관건이 될 거예요.
예. 이기 때문에 이 차이를 잘 써야 되겠고요. 이러면 이번에 트위스트 마인드는 티케이티 케이지엔투로 포워! 자, 이건 어쩔 수 없었어요.
와, 궁극기를 털어내면서 싸운 그림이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자, 궁 네 개를 때렸어요. 교환이 좀 봤거든요.
지금 우리 팔콘의 케이지 용검이 있어서 요걸로 이제 아마 하나만 잡아도 되고요.
메카닉. 네. 잡인데 되더라고요. 그렇죠.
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케이지열 조합이 티비엔티만 티비엔티, 엘비비디 세븐 자리도 다 밀렸고.
티비엔티만. 자, 엘비비 세븐 잡아냈고요. 팔콘.
이렇게 하면 정리가 돼야 되죠?
근데 필더가 돌파에 묶여가지고 돌파!
네, 정리가 되는 그림이죠. 좋아요. 한빈 케이지 하나로
꽂아놓고
정리를 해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지금 한타를 가져온 거기 때문에 지금 프로퍼의 용검 남아있거든요.
그렇죠. 약간 지금 자리가 밀릴 수밖에 없었고 그 점을 좀 잘 들어가죠.
요거 이제 씨씨기 조심해주면서 용검으로
갑니다. 역전. 공격 자꾸 빠지고 봤고요.
어, 스턴!
직선 직결 직결.
그래도 괜찮아요. 할 수 있습니다.
거리 조절 일단 했고요.
근데 치요가 가버려서
네.
이 다음 선수게요.
이러면은 스토커 오버클럭까지 가야겠는데요. 근데 그런 타이밍에 한빈의 체력 관리가 빨리가.
계속 봐야 됩니다. 계속 봐야 됩니다. 살짝 갈렸어요.
어, 근데 피해가 어차피 피해 받고
이게 이게
자, 스토커.
어, 오버클럭 네.
앞뒤로 살짝 갈려서 스토커 오버클럭을 올렸는데
해보자 해보자.
여기서 한번 보낼 수 있나요?
어,
어, 근데 프로퍼?
해봐야 됩니다. 해봐야 돼요.
아니, 프로퍼!
해볼만해요! 스토커!
피가 남아있어요.
살짝만, 살짝만.
근데 이렇게 되면 regroup 싸움에서 팔콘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또 다, 아!
예, 조금 기다렸다가 다시 보면 되거든요. 근데 치요의 궤도가 있는데, 어!
펀치가
아,
어, 이거는 살짝 사고인데, 어, 그래도 어쨌든 터치가 가능하기는 할 거거든요.
시간 많이 벌었죠. 이러면은 트위스트 마인드가 안정적으로 regroup이 될 만한 시간이 됐고요. 그리고
이거 들어오는 길에 이제 커츠 조심해줘야 됩니다. 지금 트위스티드 마인즈의 궁극기가 거의 차는 상황이고, 밥도 있어서 거점 자체에서는 트위스티드 마인즈가 유리할 수 있어요.
네.
이 대일 교환.
어?
아, 그래도 딜러가 없는 상태에서 올리는 거는
아, 직결의 궤도광선 다 쳤는데요, 팔콘.
이러면 일방적으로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해봐야 됩니다.
그래도 마우가 심지어 케이지까지 있습니다. 한번 해보자.
케이지가 있고요. 어, 뭐야! <laughs> 아니, 엘비비스!
더 봐야 돼요. 더 봐야 돼요. 근데 컨셉이 거점이 필더 갖고 이렇게 되면 한빈의 경기 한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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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이 트위스트 마인드였습니다.
아니, <laughs> 어, 아, 이거 어렵거든요? 아, 커츠 쪽에서 나면 안 되는 사고가 자꾸 나거든요?
물론 이제 궤도광선까지 돌아온 이라면 이 파이팅을 주더라도 그게 엄청 불리해.
조심해주고, 팔콘이 먼저 거점 게이지 가져오면서
자, 프로퍼!
갑니다.
그리고 한빈!
어! 터커까지 힐을 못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런 그림이에요.
궁극기가 없으면 기본기로 이기면 또 포커싱으로.
이런 그림이에요. 이겁니다. 이렇게 가야 돼요.
그리고 상황에서 한타를 승리했던 팔콘은 시간 많이 벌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신 못 차리게 그냥 후루룩 들어가야 되거든요.
왜냐면
네.
팔콘.
주도권을 가지고 있긴 했었.
팔콘이 잘하는 것도 이거예요. 들어가는 길에 사고 안 나면 돼요. 우리 궁 상황 너무 유리해요.
자, 용검 갑니다. 프로퍼 용검 꺼낼 때마다 항상 성공했었는데
그냥 용검으로 직결만 빼내고 이후에 궁극기 교환을 유리하게 가져가겠다라는 거예요.
랠리 뺐거든요. 용검으로. 오버클럭 해줘야 됩니다.
오버클럭 궤도광선
근데 근데 트위스트 마인드 궁 케이지 다음
맞궤도거든요.
이다음
궤도광선 자, 포함왔어요.
계속 이어가면서 해줘야 돼요. 해줘야 돼요.
프로퍼 보내고 아하 에서는 나쁘지 않아요.
아, 그래도 괜찮아요. 지금 구십사 퍼센트까지 올려놓고 준 거기 때문에 나쁘지
트위스트 마인드 다 털었거든요. 여기는 flex네요. 근데
아, 근데 매번 그래요 지금.
않고요. 트위스티드 마인즈 지금 궁을 다 뺐어요.
그러니까 뭔가 각이 보인다 싶으면 다 일단 Q부터 눌러.
다 뺐고 한빈의 케이지 오거든요.
이렇게 되면
또 가는 길에 커츠한테 크랙 안 나면 됩니다.
사 퍼센트까지 높여놨기 때문에 말씀해주신 그 한빈의
그런 그림만 안 나오면 돼요.
욕심 안 부리고 어 근데 끝까지 다
욕심 안 부리고
먼저 들어가는 그림?
그래 딜라인 뽑아내겠다.
준호까지!
케이지 근데 어
좋아요. 네, 이렇게 되면은 버틸 힘이 없어서 이거는 그냥
요거 노렸거든요. 팔콘이.
이거는 약간 하죠.
가져가는 거죠.
네. 용검 준비 프로퍼
용검 찼어요, 프로퍼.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터질 듯한 시간에
갑니다.
먼저 가요.
용검.
나이스!
아하.
역시 이런 한 방에 있는 팔콘.
용검 하나로! 지금 맞받아칠 궁이 없거든요.
다시 한번 더 팀 만들어냅니다.
유리할 때 무조건 해줘야
만들어낼 수 있는
네.
됩니다.
스토커고요. 가져올 때랑 반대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내고 있거든요.
아마 다음 한타에 블리스 직결까지 돌기는 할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케이지 조심해야겠죠.
맞습니다. 모든 걸 다 쏟아붓지 않습니다.
이러면 이번에 케이지
그래도 먼저 먼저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잡았어요.
너네 들어오지 마!
지금 위험합니다.
어, 입고 가지도 못해.
왼쪽 하나씩 하나씩
우리 여기서 막아.
아, 근데 직결 있잖아.
어, 너네 들어갈 생각 하지도 마.
이게 최대한 언제 잡아요?
블리스 안 잡아요. 농락해요.
언제 잡아요?
나 좀 죽여줘.
지금 잡으면 이제 꿀이거든요. 아, 이거 급하게 터치하기 위해서 디바까지 가져왔어요.
팔십오 퍼센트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억지로 터치해줘야 되거든요?
오버클럭도 막기 위함도 있겠죠.
억지로 터치? 그래도 방심하면 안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아까 그 했던 일시불.
방심하면 안 돼요.
네.
자, 일단 하나 밥 깔았는데 아,
터치하면서 해야 되는 거 쉽지 않거든요.
포화!
터치하면서 하는 거 진짜
와, 가서 넘치게 맞았고요.
끝났어요.
어렵거든요.
끝났습니다. 두
끝났어요.
이겁니다.
명이 상대는 블리스까지 보냅니다.
팔콘이 잘하는 거 이거예요.
이렇게 마무리 짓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좋을지 몰라요.
뭔가 손 쓸 수도 없게 맞붙기도 전에 그냥 먼저 찔러버리는 그림?
어렵죠. 지금 당장은 당연히. 그 다음
예, 요거 계속 가져가줘야 됩니다.
아, 여기죠, 여기. 예.
항상.
한빈! 정커퀸이에요. 스토커 위도우 그대로 가져가거든요? 맞도우?
또
나!
아이고.
엘비비드 세븐이 먼저 스토커를 보냅니다.
아, 요거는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그래도 해볼만 합니다.
아, 이러면은 쿼츠는 그냥 행복 프리딜 하죠.
피관리 잘해줘야 돼요, 지금.
뒤에서 계속 빵빵 쏴줄 거거든요.
예.
마오가 너무 단단해서 이거 돌려깎기 잘해줘야 돼요, 팔콘.
근데 파라가 안쪽으로 먹었기 때문에 급하게 호텔로 쪽에서 순간적으로 거리를 주는 걸로 먹고.
스토커!
아! 자!
이러면 잡았어요.
나이스!
예, 이러면 티비엔티로 지금 유지력이 없어요.
이거 너무 좋아요. 블리스 잡은 거거든요?
돌파로 빠졌고요. 돌파로 빠져내면은 뒤가 다
됐죠?
좋아요!
열립니다.
자, 물론 쿼츠가 손을 잡긴 했습니다만 스토커는 한 번 다 녹았고 그리고 프로퍼 정리!
잡고 왔어요. 이러면 막을 수 있는 그림 나오죠? 좋아요.
막았습니다.
또 어느 정도 쳐내면서 가자라는 판단을 했는데
한비!
야! 블리스를 다시 한 번 더 보냅니다. 한빈!
블리스 먼저 갔어요, 또.
우리가 그러니까 지금 팔콘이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러면은 이제 집결 차이가 또 나게 될 거거든요.
Focusing, focusing, 티비엔티, 티비엔티.
집결 차이 나게 될 거고요. 스토커!
자, 그리고 스토커가 엠씨도 보냈죠?
너무 좋아요.
우리가 죽을 것 같은 딜라인을 안 노려서 위도메이커 견제하러 진입하기까지는 거리가 많이 벌려져 있는데 힐 밴 아, 사류!
너무 좋아요. 이겁니다. 아까부터 계속 해왔던 그 그림 계속 가져가줘야죠. 사륙! 사륙! 딜라인 사륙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이 싸움도 끝났습니다.
에
와,
이겁니다.
들을 꺼내자니 맞도우가 신경이 쓰여서
계속해서 이런 그림 나와줘야 됩니다. 이런 모습으로 해줘야 돼요.
네.
다시 위도메이커 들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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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는 소리인데 용감 갑니다, 프로퍼!
그래서 그냥 깜짝 용검으로 먼저 들어가서 터치를 너무 잘 깔아줬어요.
어, 그럴 턴 안 줄게. 하지만, 아, 이거 조금 아쉬워요.
자, 이러면 한쪽 싸움 어떻게 되나요?
아, 요 턴은, 요 턴
갖고 있는 것도 다 썼죠?
네, 근데 이건 나쁘지 않은 게 팔콘도 거에는 이유가 있는
조금 이제 승부를 걸어본 것 같은데, 아쉽지만, 다시 가져가면 됩니다.
티비엔티.
확보를 해주느냐에 따라서
어,
아, 쿼츠.
양상이 탐났는데요.
사고, 요 한타는, 예, 더 갈 수가 없죠.
예, 이거는 그냥 안전거리 확보만 하... 이 정도의 교환도 사실 안정권이긴 한데 혹시 몰라 이거 스토커!
여기는 크랙이 놔줘야 된다고 말하려고
역사!
성화경!
했는데!
그래도 우리 궁 많으니까 궁극기 체급으로 한번 해보자.
좋아요.
포화도 있잖아.
야, 쿼츠한테 전혀 안 밀립니다, 스토커가.
이거 맞붙는 싸움이거든요?
근데 이 점, 이 점 이거 지켜야 돼요. 홀드.
그래서 프로퍼가 순간적으로 들어갔다가 그냥 직결 어그로 다 끌어주고
해줘야 돼요. 해줘야 돼요. 이거 힐러궁 올 때까지 무조건
직결
빠졌고요.
버텨줘야 됩니다.
빠졌고 이러면 돌아오는 궁극기 있습니다, 팔콘.
힐러궁 올 때까지 버텨주고.
그렇죠. 이러면 케이지 열투로 티비엔티만 뽑아내도
나이스 스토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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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어허, 스토커
좋아요. 이거예요.
티비엔티, 티비엔티 정리.
와, 오늘 스토커도 매서운데요?
확실히 그 이론을 냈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궁극기 하지도 않고 스토커가 미쳤는데요?
한 번 더 스토커! 터치를 말리는데요?
아이고, 아,
아!
오, 그래도
한타 전에 잡아주는 게 더 좋은
와. 어, 그래도
어?
그림인데, 어, 이러면 교환이에요.
에비유쌤 잡았어요. 근데 케이지엘투 앞쪽 봐야 돼요.
맛케이지?
맛케이지얼투의 맛 궤도광선의 문제는 직결
궤도광선.
서로 터질 듯한 심장 켜놓은 상태로
차인데 직결 차 이거 위도우메이커가 뭔가 머리를 쏘기에는 지금 화력 자체가 자체가
궁극기 둘 다 투자했거든요?
아니,
이거 끝싸움까지 봐줘야 돼요.
아니 아니 모자라죠?
근데 유지력
예.
용검 오고요.
자체는 좀 더 괜찮은데 팔콘이.
아, 이렇게 되면은 굳이
그리고 여기 프로퍼.
아 그리고 지금 똑똑하게 이게
프로퍼가 영역 싸움 되게 잘해주고
아!
겐지가 이런 식으로 탱커를 녹이는 포커싱이 아니라 탱커 위주의 화력 자체는 좀 많이
있고요. 딜각이 열리면서 지금 스토커가 하나씩 다 잡아주고 있어요.
없어요.
그 한타가 길어지면 어쨌든 해줘야 되는 거는 딜러 크랙이거든요.
본대 화력 중심이하고 우리가 더 좋다.
근데 그 싸움에서
어
저기서 투신.
계속 하나씩 해주고 있어요, 스토커.
남은 시간 이십삼 초. 용검.
아, 용검?
그냥 시간 끌 시간만 끌어서 달린 거
아!
스토커!
잡아라, 달린 거 잡아라.
아니 스토커!
오늘 뭐예요, 스토커?
그리고 포화로 이득을 아
그리고
들어가는 길에 스토커 하나 더?
이러면은 리스폰 꼬이면서 밟는 대로 그냥 포커싱 해 내가겠죠 팔콘.
하나 더? 하나 더?
자, 뒤에서 프로퍼, 앞에서 스토커, 그리고 나머지도 정리가 완료됩니다.
네, 여기까지.
스토커.
여기 이제 쿼츠 애쉬거든요.
커츠는 애쉬입니다.
거리 싸움에서는 위도가 더 유리한데 쿼츠샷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좀 더 조심해주면서 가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TwistedMinds 입장에서는 대치가 마냥 즐겁지 않거든요. 예. 그래서 바꾸러
퀸으로 바꿔가고요.
아, 퀸.
아 애쉬 스토커가 구간을 열어 나갈 거란 말이에요.
아, 스킬 싸움 한번 걸어주고 조금씩 조금씩 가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시선 분 놓치지 않네요.
스토커가 죽었지만 이제 출혈이 나서 이제 조금 견뎠다가 다시 가야 되거든요.
약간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스토커는 무조건 견제가 들어.
호텔을 통해서 거리를 좁히려고 하는
지금 엠씨디 궤도
어어.
그렇습니다. 한빈 한빈.
생각하고 있죠?
근데 데미지가 너무 너무 잘 들어갔는데 하지만 필더가
아, 필더가 먼저
근데 이거 한빈
갔고요.
죽어서
사력 있어서 또요.
맞습니다.
약간 어렵거든요?
돌파 사육 하나, 티비엔티 하나.
사력 아 근데 어 일 인구 근데 이거
녹여야죠, 녹여야죠.
그래도 녹일 수 있거든요?
아 근데 치유가 갔어요.
녹일 수 있거든요? 아, 근데 이게
코도 갔고요.
자, 네, 궤도광선 깔려있는 상태인데 한빈과 프로퍼가!
해봐야 됩니다. 해봐야 돼. 프로퍼!
또 프로퍼 또 프로퍼.
한빈과 프로퍼가!
아니, 이걸!
나하
한빈과 프로퍼가 해냈습니다.
와! 남겨놓은 궤도를 받고 이걸 해주네요.
역시 어려울 때 해주는 이 두 남자.
야, 이걸 해준다, 진짜.
약간 뭔가 라기보다는 약간
외침과 이 질풍참으로 슥슥 삭삭 맛있게 요리했거든요?
충분히 켰어요 스토커. 용검 용검 용검
용검 칠초 칠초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어, 위험해요, 위험해요.
용검으로 그냥 어그로 분산시켜줬을 때
어! 위험해요, 위험해요.
까지 쏟아부으게 되면서 한빈까지 잘 녹였었던 트위스트 마인즈였습니다.
네, 다시 가야 됩니다. 어쨌든 궁극기 두 개 교환이기 때문에. 어, 스토커
잠깐만, 이거 이러면
아 근데 스킬도 받고 브리기테가 같이 있는 상황이라서 서로 잡아내지 못 한타까지 노리고 있을 팔콘인데 이거 이길 수 있나요?
엠씨디 잡았거든요? 이러면 가요. 화물 가요. 지금 쿼츠의 밥이랑 랠리밖에 없는 상황이고 필더 랠리 따라왔거든요.
이거 집결도 동일하게 있는 상황이고, 아니 그리고 한빈은
그리고 조금 있다가 한빈의 사력이 차기 때문에
그쵸, 이거 밥은 그냥 흘려내면 그만이고 여기서 추가타로 이어지지
네.
요거 밥 그냥 깔끔하게, 예, 버려내고 다음 턴 노리면 되거든요.
않는다면 그쵸, 이거 그냥 오히려 예. 그래서 집결 집결로 들어온 거 이거
랠리로 받아 쳐내면서
맞고 계속 앞쪽 갑니다.
한빈 사려
사력!
사육 세 명, 세 명.
끝났어요!
사륙 티비엔티 갖고 브리기테 갖고 집결 없고
끝났어요!
이야, 팔콘 끝났어요.
끝났어요! 팔콘!
끝났죠?
끝났어요.
끝났죠?
끝났어요! 화물 갑니다!
화물 안착 팀 팔콘입니다.
와, 사륙! 야, 사륙 진짜.
다시 상위 라운드로 먼저 진출합니다.
확실히 여유로워.